오늘은 벌통 청소하러 나왔습니다. 비상착륙판을 열고 청소를 하려고 손을 넣는 순간 벌소리가 안 나더라고요. 또 한 통 나갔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군요. 이렇게 이제 뚜껑을 이 상태에서 이제 열어보니까요, 이제 벌 시체도 이렇게 몇 마리 있었고 또 애벌레는 보이지 않았습니다. 앞전에 왔을 때 애벌레가 다섯 마리 뭐 여섯 마리 하루에 와서 제가 청소를 해 줬거든요. 그때마다 애벌레가 뭐 이렇게 떨어져 있더라고요. 봉화낭충인가 그거 걸려서 그래 됐지 싶어요. 왜냐면 저번에 여기에 있던 벌통이 감염이 됐었거든요. 이 벌통은 구 단까지 올라갔어요. 구 단까지 올라가고 봄에 분봉을 세 번 정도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한 통은 받았는데 이 두 통은 멀리 날아가는 바람에 잡지를 못했고요. 여기 있는 벌통도 오월달인가 그때 나갔고요. 여기 있는 벌들이 아마 감염이 되어서 전체적으로 옮긴 것 같아요. 그 병이 걸리면 여기에 있는 벌들이 모두 감염이 된다고 하더군요. 저도 그 생각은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. 마지막 한 통 남았는데 이거마저 나가니까 정말 좀 섭섭하네요. 섭섭하고 그렇네요. 벌들이 나갈 때는 꿀을 몽땅 먹고 나가나 봅니다. 아, 여기도 이렇게 이제 벌집을 뜯어봤어요. 뜯어봤는데 여기 보면 꽃가루는 이렇게 조금 있지만 전혀 꿀이 없어요. 야들이 일시적으로 나가는 게 아니고요. 나가기 전에 이제 꿀을 어디다가 저장을 해놓고 왔다 갔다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어디 이제 자기 살집을 마련해 놓고 거기다가 이제 꿀을 저장하는지 나갈 때 되면 전혀 꿀이 없어요. 이렇게. 그리고 또 말벌 때문에 또 한 통 나간 적이 있고요. 그때는 이제 이 소문을 만들기 전에 말벌이 들어갈 수 있는 거 그 정도 이제 되었거든요. 그래서 소문을 만든 이유는 여기를 이제 깎았거든요. 여기를, 여기를, 여기를 깎아서 말벌이 전혀 들어가지 못하도록 그렇게 이제 했고요.
이제 일벌들만 들락날락 할 수 있도록 요 정도 크기 이제 소모를 이렇게 만들어 주었죠. 만들어 주고 계속 이제 깨끗하게 청소도 해주고 그랬는데도 안 되더군요. 제가 사 년 넘게 벌을 키우면서 병 때문에 아마 다 실패한 것 같아요. 저번에도 제가 이런 말을 했어요. 그때도 벌들이 나가서 벌 키우기 정말 어렵다고 그랬는데 정말 어렵네요. 이 토종벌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저번에 말씀하시더라고요. 육십 통 넘게 하루아침에 나갔다고 하, 하더군요. 뭐 병에 걸려서 아마 그랬지 싶어요. 애벌레가 떨어지면 무조건 병에 걸렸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낭충인지 그 병 있지 않습니까? 뭐 봉화 무슨 뭐 낭충인가 뭐 하여튼 그 병 걸리면 이 전체적으로 다 옮기나 봅니다. 그리고 이 벌통도 소각을 해야 될, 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 감염된 그 벌통은 사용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이 여기 있는 벌통은 한참 전에 나갔고요. 나갔는데 오늘 이제 벌통을 정리하려고 어, 이렇게 나왔어요. 이렇게 나왔고 오늘 이제 가져가려고 이제 벌통을 어디 가서 이제 소각을 시키고 해야 되니까요. 집에 이제 부엌에 이제 뭐 태우면 되거든요. 뭐 물 끓이고 이럴 때 그러면 되고, 이제 그럴 목적으로 나왔고 또 청소도 해줄 겸, 저는 청소를 삼 일에 한 번씩 해주거든요. 비상 청소판에 보면 꽃가루도 이렇게 떨어져 있고 그러면 이제 개미가 생기거든요. 개미 때문에 또 개미를 없애려고 또 개미 잡스, 그것도 이제 이렇게 이제 여기 보면 이렇게 설치하면 개미가 또 안 생기더라고요. 개미 잡스 이제 갖다 놓으니까. 어, 그 개미는 이제 완전히 해방된 듯 했고요. 그 이후에 이제 병에 걸려서 한 통씩 한 통씩 나가더라고요. 잊을만 하면 또 한 통 나가고, 잊을만 하면 또 한 통 나가고. 저 위에 산에 있는 벌통도 세 통 나갔어요. 세 통 나가고, 또 바위 밑에 있는 그것도 가보니까 나가고 없더라고요. 아, 여기는 환경이 그런 대로 괜찮은 곳이거든요. 주변에 야생화도 많고, 그리고 과수원도 많이 떨어져 있고, 뭐 농약 같은 거 이런 것 때문에 나간 거는 아닌 것 같고요. 거의 뭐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병에 걸려서 나간 것 같습니다.
옛날에는 이런 병들이 없었거든요. 이런 병들이 없었는데 저희 아버지 벌 키울 때, 그러니까 사십 년 전이죠. 어, 그때는 벌도 잘 되고 그랬거든요. 그랬는데 이상하게 그 병 그 시작된 시기가 약 한 이십 년 그 정도 된 것 같아요. 이십 년. 저도 벌 키우는 거는 자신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몽땅 다 나가다 보니까 이제 자신감도 사라지고요. <laughs> 허무하고. 아, 그래도 한 번씩 이렇게 보면 저 벌통 앞에 앉아서 벌들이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면 뭔가 이렇게 푸근해지고 참 좋-, 좋았거든요. 좋았는데 아, 이제는 뭐 벌도 없고, 이게 주변에도 제가 이제 소나무도 심어서 이렇게 좀 가꾸고 이제 벌통 앞에다가 그 뭔가 좀 꾸며 보려고 그랬는데 이제 소나무에만 이제 전념해야 되겠네요. <laughs> 벌 받아봐야 이 년을 못 가네. 이 년을. 최고 길게 간 게 이 년 반 정도. 저기에 있던 벌 여기 구 단까지 있었거든요. 구 단까지 있었는데 구 단까지 있으니까 흔들흔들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고정을 시켜서 끈으로 묶고 이제 그렇게 이제 했-, 했고, 분봉 그 이후에 뭔가 낌새가 이상하더라고요. 자꾸 애벌레도 떨어지고 그러더니 어느 날 순간 이렇게 나가고 없더군요. 마지막 한 통 저것도 잘 관리를 해서 청소도 깨끗하게 해주면 병이 좀 나, 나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이제 그랬는데 뭐 한 칠십 퍼센트는 나갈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여기 뭐 올 때마다 애벌레가 뭐 다섯 마리 뭐 네 마리 계속 떨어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느낌은 그랬어요. 얼마 못 가, 못 가겠구나 그런 생각은 들었지만 갑자기 또 이렇게 나가니까 제 마음은 섭섭하죠. <laughs> 뭔가 텅 빈 것 같고 허전하고 뭘 잊어버린 것 같아요. 금지고 있다가 <laughs> 제가 웃고 있지만 <laughs> 왜 그렇게 섭섭한지 모르겠네요.
이런 것도 이제 밀, 밀랍, 밀랍을 쓰지 못해요. 이것도 이제 버려야 되고, 감염된 거는 밀랍으로 사용해도 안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소각을 시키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도 이제 오늘 벌통 나간 거 모두 이제, 이제 소각하려고, 이것도 이제 이것도 나간 지가 얼마 안 됐어요. 얼마 안 됐는데 여기 이제 벌집을 다 털어냈지 않습니까? 이렇게 가을쯤 되면 병이 좀 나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뭐 이래저래 안 되네요. 사 년 넘게 벌을 키워왔지만 이 벌들이 나갈 때마다 이 허무함도 많이 느꼈고 좀 이렇게 자신감도 없어지고, 그렇게 산에 다니면서 더운 줄도 모르고 산에 <laughs> 다니고 여름에 봄에 또 벌 받으려고 바위 밑에 또 벌통도 설치해 놓고 그랬었죠. 네, 내년부터는 벌을 그만둬야 될까 그런 생각이 먼저 드네요. 뭐 이러니 재미가 있어야죠. 꿀은 딱 한번 떠봤습니다. 저기 구단에 구 단짜리 그게 너무 높아서 이 삼 단 꿀을 한번 떠봤어요. 꿀을 한번 떠봤고, 그때 이제 꿀 떠서 친구한테 좀 보내드리고 뭐 동네 사람 뭐 조금씩 드리고, 그거밖에 없어요. 사 년 동안. <laughs> 꿀 채취를 하려면 그래도 한 이 년은 이렇게 이제 있어야 되거든요. 여기 있는 벌통이 최고 오래됐습니다. 이 년 몇 개월인가? 뭐 이 년 한 사 개월 정도, 그 정도 있다가 역시 이 벌도 그렇게 튼튼했는데 안 되더군요. 아유, 허무합니다. 이렇게 벌들이 나가면 전문적으로 농사하시는 분들, 그분들도 그 심정이 어떻겠습니까? 하루아침에 뭐 육십 통 이상 이렇게 나갔다고 저번에 말씀하시더군요. 그분들도 복구하려면 한 삼 년 넘게 걸릴 거예요, 아마. 근데 다른 데 이제 벌들이 많으면 또 분봉해서 이렇게 이제 늘리면 뭐 금방 또 늘어나겠지만, 이 병에 걸렸다 하면 이 전체가 다 걸리는 것 같아요. 이 전체가. 이 전체 바람 타고 이렇게 뭐 감염이 되는 건지 어쩐지, 아니면 또 벌들이 일 나가서 다른 데서 또 이렇게 감염이 돼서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.
마지막 한 통까지 다 나가고 없으니까 씁쓸하네요. 감사합니다.